네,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입니다. 오늘은 투싼 IX 차량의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 이제 마지막 공정인 열처리 경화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자동차 유리는 열차단 썬팅까지 완료했어요. 이렇게 유리와 패널 사이에 접착제를 잘 경화할 수 있도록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것 같이 열처리 경화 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동차 유리는 운전을 하시다가 보면은요, 뭐 와이퍼를 가시다가도 깨트리는 경우들이 있고요. 또 운전을 하시다가 앞차에 돌방 등으로 인해서 파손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, 이런 경우들을 당하시면 처음에 당황하시고 그러시는데요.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자동차 유리를 복원을 하거나 유리를 교체를 하시면 또 안전하게 운전을 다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셔서 너무 알아보시려고 노력하지 말고 저희 글라스 차유리 센터에 전화를 주시면 자동차 번호 조회 이후에 자동차 유리가 어떤 옵션으로 껴져 있는지, 자동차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뭐 정보들도 한 번에 고객님이 알 수 있도록 쉽게 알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뭐 자동차 유리 교체 시에는 그 전문 시공점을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이외에 뭐 투싼 IX 차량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후진시 자동 비상등, 열차단 썬팅, 뭐 도어 유리 교체 등의 다양한 유리 관련 그리고 전장 관련 저희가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투싼 현대자동차 투싼 차량에 이렇게 자동차 유리를 정품으로 교환을 해드리는 영상을 보내드리고요. 자동차 유리 교체 시 이렇게 열처리 경화 건조를 통해서 운전하실 때 문제가 없도록 저희 글라스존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. 투싼 IX 차량에 더 많은 유리 교체나 아니면 작업 시공들이 궁금하시면 구글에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은 블로그에 글라스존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수많은 자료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투싼 IX 월요일 아침 잘 수리했고요. 다음 시간에 다음 시공으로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 차유리센터입니다.